포도와 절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 네 가지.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건강과 행복이 찾아옵니다. 첫째, 돼지고기. 포도와 돼지고기는 섭취 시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는 조합입니다. 돼지고기의 지방 함량이 높아 소화가 오래 걸리고 포도의 과당 성분이 함께 섭취되면 위장에 과도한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. 둘째, 오렌지. 포도와 오렌지는 과일 내 산도가 높은 두 가지가 결합된 조합으로 소화에 어려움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오렌지의 산과 포도의 과당이 함께 섭취되면 위산 분비가 증가하여 속쓰림이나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초콜릿. 포도와 초콜릿은 당분이 높은 두 음식이 결합된 조합으로 소화 과정에서 상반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넷째, 커피. 포도와 커피는 함께 섭취할 경우 소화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. 커피에 포함된 카페인은 위산 분비를 촉진하여 속쓰림이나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